여러분 안녕하세요. 커피 찾는 남자입니다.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카페를 운영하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에스프레소 머신과 그라인더, 제빙기, 때로는 로스팅 머신까지 이렇게 장비에 대해서 하나씩 갖춰가게 되실 텐데, 또 하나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중요한 장비가 있습니다. 바로 블렌더죠. 사실 지금 제 카페에서는 블렌더를 사용하는 메뉴군이 있지는 않아요. 그런데 과거에 카페를 운영하던 시기에는 이 블렌더를 이용해서 다양한 메뉴들을 저도 만들어 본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. 시중에 굉장히 유명하고 또 비싼 제품들이 많이 있긴 한데 제 입장에서는 좀 가격대가 너무 높지 않나 라는 생각들을 자주 하곤 하는 편이에요. 그렇다고 가정용 버전을 쓰기에는 사실 그 내구성이 좀 걱정스러운 경우들도 많이 있죠. 근데 이번에 제 생각에는 준업소용 정도로 쓸 수도 있는, 그러나 가정에서도 쓰기에 크게 부담 없는 이 블렌더 제품이 나온 것 같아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쿠쿠에서 나온 크로스컷 블렌더입니다. 먼저 전체적으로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국내 최초로 이 칼날이 이중으로 양방향으로 회전하는 블렌더입니다. 특허를 가지고 있고요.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. 기존에 초고속 블렌더라고 하죠. 이런 제품들은 한 방향으로 계속해서 돌기 때문에 좀 큰 덩어리를 넣게 된다거나 했었을 때 제대로 다 갈려지지 않고 벽에 단순하게 달라붙으면서 더 이상 갈려지지 않은 이런 일들이 많이 있는 걸 보실 거예요. 그런데 두 개의 칼날이 양방향으로 이렇게 돌게 되면서 일어나는 일이 이렇게 단순한 한 방향으로 와류를 일으키면서 회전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전체적인 어떤 난류라고 해야 될까요? 복합적인 흐름을 만들어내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갈아보면은 입자들을 충분하게 잘 분산시키면서 갈아주기 때문에 짧은 시간에도 전체적으로 굉장히 잘 섞이면서 갈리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칼날이 굉장히 단단한 편이기 때문에 얇게 썰어서 넣을 필요 없이 그냥 통으로 넣어도 다 잘 갈립니다. 저도 여기에다가 사과라든지 당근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집에서 한번 갈아보는 테스트를 하긴 했었는데 굉장히 무난하게 잘 갈리더라고요. 저는 오늘은 이제 얼음을 한번 넣어가지고 테스트하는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대부분의 것들이 한 15초에서 20초 정도 안에 전부 다 갈리기 때문에 많은 양의 열이 발생하지도 않고, 그래서 영양소가 파괴될 걱정을 좀 덜 하셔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 몸통은 특별히 환경 호르몬에 대한 걱정을 좀 덜 하셔도 되는 트라이탄 용기, BPA free 제품을 사용했기 때문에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굉장히 위생적으로 잘 사용하실 수 있게 위와 또 아래쪽의 칼날 부분도 잘 분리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원활하게 편하게 분리세척이 가능하다, 이런 것도 장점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강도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아래쪽에 다이얼이 굉장히 심플해요. 그래서 버튼을 누르면은 이렇게 켜지고 여기서 돌려주면은 강도 조절이 되는데 한 7단계 정도로 강도가 조절됩니다.
제가 카페를 운영할 때는 블렌텍이라든지 바이타믹스 이런 제품들을 많이 이용했었는데, 스타벅스나 이런 여러 회사들에서도 사실 다 그런 제품들을 사용하고 있죠. 사실 가격이 너무 높은 게 불만이에요. 꼭 그 돈을 주고 그 제품을 사야 할까에 대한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, 자, 이 정도 제품이면은 상당 부분 그 정도 퀄리티 혹은 메뉴에 따라서 그 이상도 충분히 가능하겠다, 이런 생각들을 저는 했습니다. 네, 제가 제 카페에서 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음료에 대한 테스트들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자, 여러분, 제가 매장에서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제빙기에서 나온 얼음을 다시 냉동고에 얼려서 한 영하 20도 정도에서 24시간 정도 이렇게 잘 얼려놓은 얼음이거든요. 이걸 한번 가는 걸 보여드릴게요. 네, 얼음을 보니까 거의 빙수처럼 갈렸습니다. 근데 보니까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되고 이 얼음 덩어리들이 처음에 이렇게 좀 튀어오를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놔야 갈리더라고요. 네, 보세요. 이렇게 얼음이 만들어졌어요. 쉐이크? 빙수라고 해야 될까요? 자, 여기에다가 에스프레소를 한번 부어볼게요. 네, 요렇게만 하면 사실 바로 커피 쉐이크라고 불러야 될까요? 네, 이런 게 만들어져요. 여기에 잘 섞어서 그냥 드시면 돼요. 근데 물론 에스프레소만 들어가면 사실 조금 맛이 없을 수가 있어요. 좀 단맛들을 아무래도 이런 쉐이크 타입에는 넣어주는 게 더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 그럼 이렇게 얼음이 좀 갈린다라는 걸 테스트 해보려고 보여드린 거고요. 자, 제빙기에서 나온 얼음은 약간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이 아주 강하게 딱딱하게 얼려있는 덩어리 통째로 여기 꽉 채우게 했더니 그때는 좀 잘 안 갈리더라고요. 그런데 한 컵 정도의 양을 딱 넣거나 한 컵 반 정도를 넣었을 때 아주 무난하게 잘 갈리는 것을 확인했습니다. 네, 보이시죠? 자, 이번에는 좀 새로운 시도 한 가지를 더 해보겠습니다. 이거는 우유 얼음입니다. 우유 얼음. 네. 자, 우유 얼음인데 굉장히 딱딱하게 얼어 있어요. 마찬가지로 영하 20도에서 제가 얼려놓은 거기 때문에, 자, 이 얼음도 무사히 잘 갈아낼 수 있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네. 자, 버튼을 누르고 돌립니다. 잘 안 끼워져 있었군요. 안전장치가 잘 되어 있어요. 버튼을 누르고 돌립니다.
네, 좀 무게가 나가는 통얼음이다 보니까 튀어오르면서 좀 흔들리네요. 그래서 손으로 미리 좀 잡아 놓으시고 하면 될 것 같고요. 한번 결과물을 볼게요. 오, 결과물 얼음 싹 다 갈렸어요. 얼음 하나인데. 네, 마찬가지로 여기에 에스프레소를 한번 넣어 볼게요. 네, 이건 진짜 맛있겠다. 네. 네. 자, 뜨거운 에스프레소가 들어갔는데도 네, 이렇게 마치 아이스크림처럼 한번 제가 먹어볼게요. 아, 진짜 꽉 찬 카페라떼 맛인데요. <laughs> 설탕을 좀 넣어야 되겠는데? 근데 저는 오늘 레시피를 알려드린다기보다는 자, 이렇게 해도 활용 가능하다, 쓸 수 있다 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 두 가지 이제 굉장히 잘 얼어있는 얼음과 또 이제 우유를 얼린 것, 이렇게 두 가지를 한번 테스트를 해봤습니다. 네, 이제 한번 소개 마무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뭐 소감은 이 정도면은 굉장히 준수한 상업용 블렌더 정도의 성능을 갖추고 있다, 버금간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, 오늘은 뭐 제가 제 카페에선 과일류들을 다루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제가 바로 보여드리기는 어렵지만 과일류들이 들어가 있었을 때에 굉장히 강점을 많이 보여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, 얼음을 갈아내는 능력도 탁월하다, 이렇게 설명해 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어찌됐거나 이게 한국에서 만들어졌고 쿠쿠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AS에 대해서도 아마 여러분들이 충분히 신뢰하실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. 네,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뭐 가정에서도 상업용으로도 활용하기 좋으실 텐데, 약간 이렇게 가정주부들 같은 경우에는 이 아래쪽에 부속 때문에 제법 무게가 나간다. 양손으로 좀 꼭 쥐고 이렇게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상업용으로 활용했을 때에도 뭐 충분히 가능성이 보인다 라는 얘기 드리겠습니다. 몇백만 원대, 뭐 1, 200만 원짜리 제품들이 많이 있잖아요. 이제 가정에서 쓰기에는 가격대가 조금 높은 편이긴 하지만 수입 제품 한 대 정도의 가격으로 서너 대 정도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활용할 수 있는, 세팅할 수 있는 다양한 뭐 방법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. 경제적인 효과도 충분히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제가 쿠쿠에서 나온 제품을 이렇게 연달아 두 개를 한번 테스트 해보고 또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만족도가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. 확실히 제가 알던 어떤 쿠쿠 브랜드의 명성을 좀 잘 이어가는 그런 좋은 제품들을 만들어주고 계신 것 같아요. 비록 제가 후원을 받아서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지만 진심으로 좀 좋은 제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여러분도 기회가 되면 한번 또 테스트 해보시고 구입하시고 세팅하셔서 좀 여러분 매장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. 네, 감사합니다. 커피 찾는 남자였습니다.